깜짝 놀랐어요. 되게 어 집게 제가 갖고 와야겠다.
응, 잘, 잘하나 봐. 아니, 여자들한테 이렇게 항상 이런 거 잘해줘?
아니요, 이거 원래 집에서 혼자 해 먹거나 아니면 아예 안 먹거나 하는데 식사 대접을 받았는데 어떻게요?
응, 대, 대신 해주는 거야? <laughs>
네. 살짝 좀 버무려서.
나 위해서 고기 안 넣었다니까.
네.
마늘하고 고사리하고 들어가서 향긋한 게 좋네.
아, 그죠?
응, 응, 그래.
외국 음식 안 갔죠?
어, 합격 받았어?
고소고 맛있어.
아, 그죠?
응, 잘했어.
예. 저도 막 너무 느끼하게는 못 먹는데 그래서 마늘 향을 조금 더 올리고.
응, 와서 가끔 해줘.
네, 좋아요.
응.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음,
또 고사리 넣고 이렇게 하는.
음, 잘한다. 맛있다, 진짜.
네.
나중에 또 해줄 수 있어?
맞아.
나중에는 크림 고사리 파스타 해줄 수 있어?
크고. 음.
오늘 그냥 뭐야. 기계도 잘 고치고.
아, 아까 못하는 게 없네. 손으로 하는 건.
응. 내 칠십 점밖에 안 줬는데 구십 점은 더 줘야 되겠네.
아, 뭐, 뭐, 뭐 칠십 점밖에 안 줬었어?
<laughs> 약하니까.
마음속으로?
남자도 좀 똑 벌어지고 우리 식구는 이러거든.
네.
그런데도 보니까 그냥 약하니까.
근데 나도,
응. 너 몇 점 줘?
아니, 어제보다 오늘이 더 좋은 것 같아. 음, 고마워요.
네. 말만 잘만 하시고 그래 고마운 거 알겠어요. 오케이.
뭐, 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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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뭐, 뭐 아니 아니야 뭐야 뭐야.
아, 뭐, 다른 말이 없냐고. <laughs>
응?
오늘 오늘 어, 사랑해요.
어, 얼른 드리.
감사합니다.
할머니 할머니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사랑해. 응.
<laughs>
잘 먹었어. 맛있게.
음.
오늘 또 늦었으니까 또 자고 가.
아니야.
아니, 이 층에 뭐 깨끗이 자기가 다 채놨, 고쳐놨겠다.
아, 나 이제 알았어. 본인이 살라고 고쳤구나.
응.
큰 그림 큰 그림.
편안하게 쉬고 가려면 쉬고 가.
쉬고 가.
<laughs>